아멘. 제가 오늘은 이 사사기 이십 장 요 내용 자체는 현재 그 십구 장 어제 말씀하고 연결해서 보시면은 이 레위인 그 첩 사건이 있었죠. 어제 말씀에. 그래서 왜 이렇게 됐는지 대해서 이십 장에 연결이 되고 있잖아요. 그래서 그리고는 전쟁하는 장면입니다. 그래서 오늘 요, 요 말씀을 전체 보기보다는 이 흐름을 읽는 부분에 대해서 제가 조금 설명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한번 좀 들어보시겠습니까? 이 성경이 위대하다라는 것은 이 성경을 오늘도 그랬었지만 읽어보시면은 이렇게 막 인생의 복잡하고 또 때로는 잔인한 모습들 그대로 여과 없이 이렇게 기록되어 있는 게 전 이게 의미가 있다 생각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성경 볼 때 왜 이렇게 잔인해 라고 이렇게 이제 남의 얘기 하듯이 보시는 게 아니라 이렇게 인간의 참상이 비참하다라는 것을 저희가 좀 겸허하게 받아들일 필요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그때 아, 예수님이 아니고는 우리 인생에 이렇게 구원의 역사가 있을 수 없겠구나라는 걸 깨달을 수가 있게 되겠죠. 예, 그렇게 보면 지금 사사기는 이스라엘의 참상과 더불어서 하나님의 인내하심 그리고 자비, 긍휼 이런 것을 우리가 좀 살펴볼 수 있는 대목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해내신 구원의 영광을 지금 사사기에서 우리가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사사기 이십 장을 조금 제대로 이해를 하려면요, 실은 십구 장, 이십 장, 이십일 장 요 세 장 안에서 사사기 이십 장을 같이 읽어볼 필요가 있습니다. 지금 이스라엘 연합군하고, 이스라엘 연합군이라는 것은 베냐민을 제외한 이스라엘을 얘기하는 거거든요. 이스라엘, 베냐민을 제외한 이스라엘과 베냐민이 전쟁을 하고 있는데, 이거는 단순한 가족 싸움이나 집안 싸움으로 보시면은 뭐 눈으로 볼 때는 그렇죠. 근데 의미적으로 볼 때는 그런 싸움이 아니라 지금 이스라엘 지파 중에 하나였던 베냐민이 그들과 원래는 전쟁을 펼쳐야 될던 가나안 족속 있죠. 베냐민이 지금 가나안 족속처럼 변해버린 상태입니다. 그래서 그 가나안 족속처럼 변해버린 이 베냐민으로 상징되는 것과 이스라엘이 현재 지금 싸우고 있다라고 이해를 하시고 한번 보시면 또 느낌이 다르실 거예요. 그런데 이제 사사기 전체 구조를 이해하면 이 사건, 지금 오늘 본문이 왜 소개되고 있는지가 더 선명해집니다. 사사기는 어디에서 어디를 연결하는 책입니까? 여호수아에서 사무엘상으로 건너가는 중간에 지금 사사기가 위치하고 있거든요.
그러면 여호수아는 가나안 땅을 정복하는 책이 여호수아죠. 그러면은 이 가나안 땅을 정복하는 장면이 어디에 기록되어 있냐면 사사기 일 장을 보시면 땅을 정복하는 기록, 상황이 사사기 일 장에 기록되어 있거든요. 그럼 사무엘서는 어떤 내용입니까? 이제 왕이 세워지고 그 다음에 왕정국가로 넘어가는 내용이 사무엘서거든요. 그러면은 여기 사사기에는 이 지도자와 그런, 이게 지도자죠. 지도자가 세워진 게 사무엘이니까 지도자와 그때의 영적 상황을 묘사하고 있는 내용이 사사기 이 장의 내용입니다. 그러니까 여호수아에서 사사기, 사무엘로 넘어가는 그 중간에 사사기가 있으면서 실은 여호수아의 내용과 사무엘의 내용이 일 장과 이 장에서 정리돼서 보여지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이제 그런 상황으로 볼 때 지도자가 필요하다라는 근거가 이 사사기에서 우리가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사사기 전체 구조를 보시면요, 일 장에는 땅 정복 상황이 있다고 말씀드렸죠. 이 장에는 영적 상황이 있다고 말씀드렸죠. 지도자 상황. 여호수아가 이 장에서 죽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지도자가 필요한 부분들도 언급이 되는데, 이게 일 장, 이 장에서 표현이 되면서 십칠 장, 십팔 장에서는 그 일 장, 이 장에 있는 내용이 반복해서 정리하는 느낌으로 보여집니다. 그럼 오늘 본문에 속해 있는 십구 장, 이십 장, 이십일 장에서는 일 장 상황이 정리되듯이 요렇게 일 장, 이 장과 마지막 십칠 장부터 이십일 장이 그 대조하는 구조로 사사기가 이루어져 있거든요. 다시 말씀드리면 우리가 이 십칠 장, 십팔 장에 어떤 내용이 나와 있죠? 스스로 집에서 종교를 만들었잖아요. 그렇죠? 우상 만들고 이랬지 않습니까? 그리고 단지파 같은 경우에는 분명히 여호수아가 정복하라 그랬는데 본인이 정복할 곳을 찾아서 윗동네로 옮겨가는 장면이 나와요. 그게 아무 느낌 없이 볼 수는 있는데요. 실제로는 정복해야 될 땅을 회피해 가서 도망가는 모습인 겁니다. 그러니까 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미션이 있는데 실은 그 미션을 하나님께 순종하는 게 아니라 본인이 미션을 만들어서 떠나는, 본인이 하고 싶은 것을 찾아서 가는 그런 형태가 보여지는 거죠. 그래서 그런 것을 보면서 이제 우상숭배하는 또 신앙의 위기를 우리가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더불어서 그때 이스라엘의 왕이 없으므로 사람마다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더라. 이게 사사기에 지금 네 번 반복이 되거든요. 그래서 십칠 장 육 절 제가 적어보니까 십팔 장 일 절, 십구 장 일 절, 이십일 장 이십오 절 요렇게 반복이 되는데 이거는 결국 뭐겠습니까? 왕이 없으므로. 그러니까 영적 지도자가 없다는 거죠. 오늘 전쟁에 보니까 누가 먼저 나갈 거냐? 제비 뽑았는데 누가 나갔습니까? 유다 지파 나갔잖아요. 유다 지파로 상징되는 게 뭡니까? 다윗 아닙니까? 그러니까 이 유다는 전쟁을 치를 때 항상 이렇게 전면에 나서는 특징을 보여주거든요. 근데 그게 어떤 걸 의미하겠어요? 결국에는 그러한 지도자가 필요함을 우리가 볼 수 있는 대목이 되잖아요. 그런데 영적 지도자가 필요한데 지금 사사기에서는 영적 지도자가 없다라는 걸 보여주고 있죠. 또 정복해야 될 땅이 분명히 주어졌음에도 불구하고 그 땅을 정복하지 못하니까 결국에는 어떻게 됩니까? 이스라엘이 땅을 정복하지 못한 위기. 그래서 가나안을 정복하라고 했는데, 제가 일전에 새벽 예배 때 말씀드렸던 것처럼 정복하라고 했는데 정복하지 못하니까 어떻게 돼버립니까? 변질돼 버리는 거죠. 가나안, 가나안처럼 변질돼 버리는 거예요. 그 죄들을 없애야 되는데 없애지 못하니까 내가 그렇게 돼버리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여호수아 사무엘서 사이에 지금 사사기가 가지는 의미가 뭐냐? 사사기 일 장과 십구 장, 이십 장, 이십일 장이 관계를 맺고, 맺게 있게 되고, 사사기 이 장과 십칠 장, 십팔 장이 관계를 맺고 있는 이런 구조를 갖고 있단 말이에요, 사사기가. 그러면 오늘 사사기 이십 장은 그런 구조 속에서 한번 다시 보시면 느낌이 달라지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아 이게 지금 집안 싸움 하는구나 요렇게 보시지 마시고, 베냐민 지파가 이 어떤 지파입니까? 사사기 일 장 이십일 절에 보면 베냐민 지파가 전쟁 정복하라고 했는데 실패한 지파입니다. 베냐민 지파는. 그래서 정복을 실패했기 때문에 어떻게 됩니까? 결국에는 그 땅에 있었던 가나안 주민들과 함께 거주하게 됩니다. 근데 오늘 이십 장에 보니까 십구 장도 마찬가지입니다만은 이 거주한 결과가 지금 사사기 이십 장인 거예요. 그리고 거주한 결과의 현상은 뭐냐? 현실은 사사기 십구 장이었던 거죠. 그게 무슨 말씀이냐면 베냐민 지파가 지금 가나안하고 함께 거주하다가 가나안처럼 변해버린 상태인 겁니다. 왜 그랬겠습니까? 가나안 족속을 제거하지 않았기 때문에. 이걸 단순히 누굴 죽인다 이런 개념이 아니라 성경에서 가나안을 정복하라고 했잖아요. 근데 정복하지 않으니까 어떻게 되는 거죠? 가나안으로 변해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이 배경으로 십삼 절 말씀 한번 보시겠습니까? 그렇, 그래서 하나님께서, 여호와께서 악을 제거하여 버리게 하라라는 표현이 쓰여지게 되는 겁니다. 이 표현이 언제 쓰여졌냐 하면 신명기 십이 장 오 절, 십칠 장 십칠 절, 십칠 장 칠 절에 보시면 가나안을 점령하는 전쟁을 표현할 때 악을 제거하라 이렇게 표현하시거든요. 그럼 지금 베냐민을 제거하는 게 목적이 아니라 뭡니까? 기브아 사람들, 그러니까 그 불량배들을 제거하라. 다시 표현해서 악을 제거하라. 우리 안에 있는 가나안 요소들을 제거하라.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다시 한번 삼십오 절 보시겠습니까? 그러니까 여호와께서 베냐민을 치심에라는 구절이 가능해지는 겁니다. 베냐민을 치는 게 아니라 베냐민 안에 있는 가나안적인 요소들을 치는 겁니다. 그게 뭐죠? 기브아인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여호와는 가나안이 되어버린 이 베냐민의 죄를 제거하라고 지금 전쟁을 허락해 주고 계신 거죠. 그래서 여러분, 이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 역사라는 것은 이게 똑같은 일은 아니지만 이렇게 반복되는 경향이 있잖아요. 지금 사사기도 반복되는 경향을 보여주지 않습니까? 그래서 사사기 십구 장 십이 절에 보시면 레위인이 왜 기브아 성읍에 들어갔겠습니까? 그래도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것보다는 우리 동포, 우리 친족이 있는 베냐민 족속이 사는 기브아가 안전하다고 판단한 거죠. 이때까지만 해도 예루살렘은 가나안 이방 족속의 땅이었던 거거든요. 그래서 그나마 기브아로 갔는데 그 결과가 어땠습니까? 비참한 결과를 얻게 되는 거죠. 어, 거기 우리, 우리 믿는 사람이 있다고 생각을 했는데, 아, 이 믿는 사람이 더 무섭네, 이렇게 된 거예요. 비참한 겁니다. 그런데 죄가 반복하는 경향을 보인다는 게 뭐죠? 오늘 이, 이, 이 기브아의 죄는 어떤 죄입니까? 이 베냐민의 죄는 창세기에 보시면 소돔과 고모라의 죄와 똑같은 죄가 반복되고 있는 겁니다. 이 죄가 반복되고 있는 거죠. 베냐민이 가나안처럼 변해버리더니만 가나안인들이 짓던 죄를 그대로 반복해서 짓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근데 이제 이 사무엘상으로 건너가시면 더 비참한 건 뭐, 뭐겠습니까? 반복되는 경향이 있다 그랬잖아요. 이 베냐민은 이제 육백 명밖에 안 남아가지고 이십일 장 내일 말씀에 보시면 결국에는 다시 그 씨족을 살리기 위한 방법들이 허락이 돼 노력을 하거든요. 그런데 왕이 없다고 그렇게 이게 성경에서 지금 사사기에서 기록이 되어 있는데 첫 번째 왕이 누굽니까? 사울이잖아요. 사울은 누굽니까? 베냐민 지파잖아요. 베냐민 지파가 누굽니까? 지금 역사 속에서 실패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잖아요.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분명히 제거해야 되는 가나안적 요소가 있는데 타협하고 제거하지 않고 그렇게 어제를 살고 오늘을 살면 내일도 또다시 반복되는 거죠. 다윗을 세운 게 아니라 눈에 보기에 좋은 사울을 세우게 되는 것처럼. 그래서 저희가 오늘 사사기 이십 장 말씀을 보실 때 먼저 기억해야 될 것은, 아, 인간이 이렇게 연약하구나, 이렇게 반복하는구나. 깨어있지 않으면 또 했던 것. 저는 이 신약을 볼 때 가장 그 표현, 특히 잠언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만은 개가 그 토했던 것을 그 자리에 다시 먹던가.
그러니까 이 얼마나 저희가 연약하면 실은 다른 어떤 잣대나 누구를 비교하기에도 우리 스스로를 돌아보기에도 너무 시간이 없죠. 반복하는 겁니다. 그런데 그것이 뭐, 뭐랄까요? 정말 성경이 우리에게 주는 말씀이라기보다는 그렇게 연약함이 깨달아진 그 지점에서 아, 예수 그리스도가 아니시고는 우리를 구원할 방법이 없구나 라는 말씀이 오늘 사사기 이십 장 말씀이 주시는 메시지인 줄로 믿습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사사기 이십 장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가나안을 정복하지 않으면 가나안인처럼 변해버리게 되고 또 때로는 더 잔인해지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 그렇게 우리에게는 예수님이 필요합니다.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고 우리가 반복하고 거듭되는 연약함 속에서도 주님 이것을 합리화하기보단 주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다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이 죄를 도말하고 주께로 눈을 돌리는 그러한 은혜를 오늘도 베풀어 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하고 기도드립니다.